지금 대통령 한 사람 바뀐 것뿐이 없습니다. 공무원들은 그대로 있고 국민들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대기업들이 이분에 많은 투자를 하면서 30만 명을 일자리 창출한다 합니다. 그러면 이 젊은 사람들이 30만 명이 취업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에. 어떻게 해서 지금 대통령 한 사람 바뀐 것뿐이 없는데 이 대기업들이 이렇게 지금 할 수 있겠습니까? 5년 동안 문재인 정부가 무조건 막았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일자리 창출은 기업이 합니다. 정부가 절대 일자리 창출 못합니다. 정부가 할 수 있는 거는 세금 가지고 남한 사람들 몇십만 원 주는 거 그것뿐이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정부에서 뭐를 만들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일자리는 대기업에서 만드는 겁니다. 기업들이 만드는 겁니다. 대기업하고 기업들이 만드는 겁니다. 중소기업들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대기업을 갖다가 완전 막아봤다는 겁니다. 규제를 풀어야 됩니다. 규제를 풀어서 대기업들이든지 중소기업들이든지 일자리 창출을 많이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일자리가 많으면 과연 경제가 좋아지겠지요. 당연히. 왜 문재인 정부에서 기업들을 규제를 시키고 투자를 못하고 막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느냐 그걸 말해 모른다는 겁니다. 무조건 문재인 정부가 잘했다고 생각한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기세가 지금 얼마나 올라갑니까? 적자가 지금 20조나 나는데, 그러고 공기업들을 외부로 돌릴 수가 없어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무엇은 하려해도 모든 것을 국회에 받아야 되는데 민주당이 그만큼 힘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도 이번에도 중소기업하고 자영업자들 지금 코로나 자금 주는 것도 지금 민주당이 이때까지 끈 거 아니냐 말입니다. 그러고 법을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대기업들이 대통령 한 사람 바뀌는데 30만 명이나 일자리 창출을 하고 수많은 돈을 투자를 대한민국에 하겠습니까? 문재인 정부에서는 대기업들이 투자도 안 했고 일자리 창출도 안 했습니다. 왜? 기업을 너무 주르고 기업을 못하도록 만듭니까? 지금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중소기업들이 다시 한국으로 들어온다 합니다. 이것만 봐도 정권을 이번에 바꿨는 게 잘했습니다. 그래 안 했으면은 또 민주당이 이 정권을 유지를 했으면은 결국은 대한민국 일자리가 30만 명이 생기겠습니까? 대기업들이 투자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 똑바로 생각하세요. 본인들이 죽을 짓을 모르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래 해서는 안 됩니다. 내 손에 투표 한 장을 얼마만큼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잘못하는 것도 잘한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정부가 잘못하면 또 윤석열 정부도 뭐렇게 해야 되고 그에 대한 것도 해야 됩니다. 이제 일자리 창출이 30만 명이나 된다 하니까 젊은 세대들은 이제는 마음의 준비를 해서 대기업에 입사하도록 철저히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